의정부시가 지난 이십일일 자일동에 추진하는 자원회수시설 사업과 관련해 기자회견을 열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견에서는 자일동 자원회수시설 예정 부지의 암반층으로 인해 실제 지하화가 가능한지 여부가 핵심 안건으로 다루어졌습니다. 또 케이디아이의 사업 적정성 연구과제인 지하화와 반지하화, 지상화 등 세 가지 방안 중 어떤 방향으로 사업이 결정될지에 대한 질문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이에 의정부시청 환경자원국장은 자원회수시설의 지하화를 원칙으로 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케이디아이의 연구에서 지하화 모델이 적정하지 않다고 결론이 내려질 경우 기존 지하화 원칙이 유지될지에 대해서는 확답을 할 수 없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자일동 자원회수시설 사업은 장암동에 있는 기존 시설을 신축 이전하는 것으로 총 사업비 이천백억 원을 들여 하루 이천이백삼십 톤의 분량의 쓰레기를 소각 처리하는 시설을 설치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